아, 혹시 여러분들 그런 경우 있지 않나요? 영화를 보고 난 뒤에 시간이 흐르고 누군가 그 영화 내용이 뭐였지? 라고 하면 아, 그 내용은 막 기억이 안 나는데 뭔가 강렬한 장면이 떠오르는 경우가 있죠. 아, 그런 장면을 연출해내신 분을 우리는 씬 스틸러라고 합니다. 아, 저는 영화 밀정이 그렇습니다. 음, 무슨 내용이었는지 확실히 기억은 안 나는데 그 있잖아, 아, 주인공은 아닌데 그 나쁜 놈이 막 싸대기 겁나 때리는 거. 오늘 떡상이론의 주인공은 밀정의 프로 싸닥러 엄태구님입니다. 아, 사실 엄태구님은 얼굴을 많이 알린 편이죠. 오씨엔 드라마 구해줘 투에서 주연을 맡으시기도 하고 여러 영화에 중요한 조연으로 등장하시기도 하셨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더욱 떡상할 분이라 여겨 어, 지금 다뤄보게 되었습니다. 아, 엄태구님의 떡상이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먼저 프로필입니다. 배우 엄태구님의 나이는 팔십삼 년생으로 삼십육 세, 데뷔는 이천칠 년으로 이십 대 초중반부터 본격적으로 연기활동을 시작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특이한 것은 아니지만, 어, 개신교로서 새벽기도까지 다니는 독실한 크리스천이라고 합니다. 엄태구님의 떡상이론 키워드 첫 번째, 밀정. 엄태구님이 얼굴을 제대로 알리기 시작한 작품은 엄태구님의 형이자 영화감독인 엄태화님의 작품입니다. 이 작품에서 주인공 칙, 콩, 팥을 연기했는데요. 어우, 아, 찌질하고 절박한 삼십 대 청년을 잘 표현했다고 생각합니다. 아, 영화가 독립영화로서 작품성을 인정받았고 이 영화에 출연한 배우들 류혜영, 권율, 요기요, 류준열 등은 아, 스타가 되었습니다. 아니 왜 주인공은 어, 엄태구 배우님도 이후에 꾸준히 작품 활동을 해왔는데요. 아무래도 가장 잘 만났던 작품은 밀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실제로 엄태구 배우님은 밀정의 주인공인 송강호 배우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연기 인생이 나뉘어졌다라고 할 정도로 각별한 관계를 나타내었고 많은 분들이 밀정의 명장면을 쪽발 친일파 하시모토의 싸닥션 연기였다 할 정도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물론 수상도 하게 되었죠. 아, 밀정이 엄태구 배우님의 떡상이론의 시발점일 수밖에 없는 게, 어, 이를 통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기회였기 때문입니다. 네, 추후에는 택시 운전사에서도 스릴 넘치는 택시 검문소 씬의 분대장으로 등장하는데 밀정에서의 인연으로 그 배역에 캐스팅되었고 이 장면 역시 천만 관객이 본 택시 운전사의 명장면으로 뽑힐 수 있었던 거죠. 추후 지금보다도 더욱 큰 배우가 되어도 아마 엄태구 배우님에게 있어 밀정은 배우 인생의 전환점으로 인식되어질 것 같습니다. 엄태구 배우님의 떡상이론 두 번째 키워드, 개성. 어떻게 보면 배우로서 당연히 가져야 할 요소인 것 같지만 오히려 개성이 강하면 다양한 배역을 소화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죠. 아, 그런데 엄태구 배우님은 개성이 강하면서도 이러한 개성을 배역에 맞추어 잘 활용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허스키한 목소리, 아, 너무 좋아요. 그리고 강한 인상의 비주얼, 기억에 잘 남죠. 탄탄한 몸매 등으로 남성 호르몬이 폭발하는 게 개성이에요. 이러한 개성으로 인해 군인, 암살자, 격투가, 복서, 아, 이런 배역들이 잘 어울릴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밀정의 하시모토와 택시운전사의 검문소 분대장에서도 그랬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저는 밀정 이외에 기억이 남는 배역이 과거 차이나타운이라는 영화의 우곤이라는 역할이었는데요. 아, 보면서 아, 저 배우 진짜 겁나 무서워. 실제로도 사람 잘 팰 것 같다 라는 느낌을 준 이 이제 우곤이라는 역할이었습니다. 아, 내용 중에 박보검 씨를 뚝 패는 장면이 있는데 아, 역시 잘생긴 놈은 좀 맞아야 네, 살짝 유치할 수 있는 얼굴의 칼자국조차도 잘 소화하는 배우로 기억이 됩니다. 아마 추후에도 이러한 배역을 많이 하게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 아, 여튼 여기서 끝이 아닌 게 엄태구님의 이러한 개성은 배역을 국한시키는 게 아니라 오히려 스펙트럼을 넓히는 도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 증거로 판소리 복서와 잉투기라는 작품을 통해 알 수가 있는데요. 이 두 작품에서는 뭔가 나약하고 찌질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데 캐릭터와 개성이 잘 어울려져 독특한 캐릭터를 만들어낼 수 있었다고 봅니다. 특히나 잉투기에서는 겉모습은 멀쩡하고 세 보이지만 아, 찌질한 청춘 감성을 갖고 있는 역할로 더 현실에 존재할 것 같은 현실적인 배역으로 보이기도 했어요. 아, 이렇게 말로 표현하기 까다로울 정도로 복잡한 캐릭터를 잘 만드는 이유가 남들보다 강한 개성과 더불어서 좋은 연기력이 잘 어우러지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엄태구 배우님의 떡상이론 세 번째 키워드 멜로. 아, 엄태구 배우님은 영화배우로서 계단식 성장의 정석을 보여주셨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다수의 필모그래피를 보면 단역, 조연, 뭐 독립영화 등등 한방에 뜬 스타와는 좀 다른 부분이 있죠. 때문에 더더욱 호감이 가는 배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여기서부터는 이제 제 내피셜인데요. 아, 저는 엄태구님이 앞으로 대중들에게 확실히 인상을 심을 배역은 멜로물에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왜냐고요? 아, 저는 보았습니다. 안시성에서 러브라인을 소화하는 엄태구님을. 하지만 그리 인상에 깊게 안 남은 이유는 설, 설상가상으로 아, 분량이 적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엄태구님은 사실상 멜로물의 주인공으로 출연한 적은 없는데요. 두 번째 떡상이론 키워드인 개성에서 이야기한 것만큼 엄태구 배우님은 강한 이미지를 가지고서도 다양한 배역을 소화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 달달한 멜로드라마에 출연하면 뭔가 신선한 호감 캐릭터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예를 들면 겁나 센 군인인데 내 여자한테는 약한 뭐 태양의 후예의 진구 배우님 같은 느낌도 좋고, 아, 미생 같은 드라마에서 볼 수 있는 아, 수트 입고 나오는 묵직하지만 달달한 샐러리맨 느낌도 좋을 것 같아요. 안시성에서 파소의 역할도 저는 마음에 들었지만 멜로는 역시 아, 드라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추후 멜로 드라마에서 얼굴을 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어떠셨나요? 엄태구님은 무명은 절대 아니지만 유명인이라고 하기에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 아, 뮤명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영화배우로서 정석적인 노력파, 연기파, 개성파 배우라고 생각합니다. 아, 분명 조만간 떡상하여서 대중들에게 더욱더 알려질 거라는 믿음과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떡상이론 주인공은 배우 엄태구님이셨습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